자, 스가랴서를 한번 보겠습니다. 성전 건축과 메시아 왕국의 도래입니다. 지금 이 성전은 스룹바벨 성전이지만 이 성전보다 더 온전한 성전이 바로 이 메시아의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 되심으로 이제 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메시아 왕국의 도래에 대한 스가랴서 메시지가 있는데 이것은 요한계시록까지 영향을 주었던 아주 중요한 묵시적인 메시지들입니다. 자, 스가랴서의 구조예요. 참 많이 복잡하긴 한데 일단은 8장까지는요. 전반부인데 스룹바벨 성전을 재건하도록 격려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전반부에 1장부터 1장 7절부터 6장 8절까지는 묵시적인 형태의 비전, 환상을 8개를 보았습니다. 이 8개의 환상은 하나님의 성전과 연관된 부분이고요. 요 부분은 제가 요 다음 시트에서 자세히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서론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와라. 결론은 그래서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성전을 건축해라. 성전을 건축할 순이 있다. 이제 하는 것이고요. 요 중간이 바로 그 하나님이 얼마나 주권적으로 지금 회복의 역사와 성전이 회복되도록 하시는지에 대한 노력하시는 모습들이 요 8개의 묵시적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7장, 8장은 예루살렘의 회복, 이 성전을 지어져서 회복하는, 하는 건데요. 그래서 너희가 성전 건축하는 손을 내려뜨리지 말고 견고하게 해서 그것을 하라라고 하는 내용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의 정중앙에 핵심 메시지가 담겨 있는데 성전 재건을 열심히 해라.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반부 8장까지는 성전 재건의 내용이고요. 9장부터 14장까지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성전이 되실 거다라는 영적인 성전, 메시아와 그의 다스림에 대한 이야기고요. 11장까지는 메시아의 사역 중에 초림 사역과 깊은 연관이 있고 12장부터 14장까지는 예수의 초림으로부터 재림까지의 영적 메시아의 통치와 영적 이스라엘의 승리에 대한 메시지로 해서 이 지어지는 성전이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과 연관시켜서 이렇게 되어지는 것이 스가랴의 메시지의 구조다라고 보시면 좋겠고요. 그 예언들이 선포된 날짜들이 아주 아주 몇 월 며칠까지 명확하게 언급되어져 있는데, 학개는 520년 6월부터 예언을 시작했는데요. 스가랴는 8월부터 예언을 시작했어요. 같은 성전 건축에 대한 예언이지만 학개가 두 달 정도 먼저 사역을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스가랴서의 배경인데요. 저자는 야훼가 기억하신다라는 이름을 가졌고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십니다. 그러기에 그들에게 소망이 있는 거죠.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래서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하시고 성전도 짓고 그리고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가 오고 새하늘과 새 땅이 오는 것까지 야훼가 기억하시고 그 약속을 지키시는 것인데, 이것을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너희가 가져야 된다. 성전을 지어야 한다. 이게 이제 스가랴서의 메시지죠. 잇도의 손자 베가의 아들로 되어 있는데 에스라서 5장 1절과 6장 14절 봤더니 잇도의 아들로 되어져 있어요. 예, 이거는 한글의 오역인 것 같고요. 잇도의 후손이란 뜻인데, 예, 히브리어로 벤이란 단어는요. 예, 바뀌었네. 벤이란 단어는 아들도 벤, 손자도 벤, 증손자도 벤 그렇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번역된 것 같고요. 어쨌든 이 가문을 봤더니 제사장 출신의 가문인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예. 아마 그래서 스가랴는 제사장이면서 동시에 선지자였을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예레미야도 있었고요. 그리고 에스겔도 제사장 겸 선지자였죠. 스가랴와 학개는 같이 성전의 재건을 격려하기 위한 예언을 하는 예언자였지만 학개만큼 성전 재건에 열심을 내지 않고요. 그것보다는 도덕적인 개혁에 더 관심이 컸던 예언자로 이상주의자 같아요. 그래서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순종이 굉장히 중요하게 다뤄지는 내용이 스가랴서에서는 나올 수 있고요. 2장 4절 봤더니 소년이란 표현이 나오니까요. 아주 젊은 시절부터 사역을 한 것 같습니다.
이 역사적 때에 대한 부분들은 학개와 스가랴 메시지가 같기 때문에 넘어가겠고요. 자, 스가랴의 메시지입니다. 성전 재건을 위한 격려가 핵심 메시지고요. 그 메시지는 8개의 환상을 통해서 제시되고 있습니다. 8개의 환상을 요 다음 시트에서 볼 거예요. 성전의 재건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루어질 것임을 스가랴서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이죠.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이 간절히 원하시는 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안에서 성전이 재건될 거예요. 예. 섬길 제사장을 정결하게 하고 걸림돌이 되고 있는 높은 산도 제거하실 겁니다. 이제 8개의 환상의 가장 중심 메시지가 바로 이걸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성전을 재건, 성전을 지을 사람이 스룹바벨이에요. 다윗의 정통 후에 왕가이죠. 그리고 이 성전에서 일할 제사장이 있어요. 제사장 여호수아입니다. 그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에 관련된 게 이제 성전인데 이게 이제 8개의 환상이죠. 1장 7부터 17절까지 그리고 6장 1에서 8절에 보면 화석류 나무 사이에 말 탄 사람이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내 말과 병거가 나오는데 이 말은 하나님의 주권과 연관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전 세계로 말들을 보내서 상황을 판단하시고요. 하나님이 전 세계로 병거를 보내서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페르시아를 다시 세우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시행합니다. 그래서 말들이 나온 얘기는 하나님의 주권으로 세상을 하나님이 이끌어가고 계시고 바벨론에서 페르시아 시대를 하나님께서 넘겨가는 것을 보여주는 건데, 나중에 요한계시록의 일곱 인이죠. 그 일곱 인의 인을 뗄 때마다 말이 튀어나오는 얘기는 이 스가랴서의 묵시적 환상을 가지고 하나님의 주권이 시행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얘기로 보여줍니다. 자, 여기 B 부분과 B 부분인데요. 이게 뭘 얘기하는가? 네 뿔이 있는데 이 네 뿔이 뭐예요? 예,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혔던 사람들이고요. 요 대장장이들이 뭘 하냐면 이 열국, 이스라엘 괴롭혔던 열국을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열국을 심판해서 예루살렘의 회복을 지금 하신다라는 것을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 환상과 연관된 게 뭐예요? 예루살렘의 측량줄을 대는 거예요. 회복하고 재건하려면 측량부터 해야 되겠죠. 그래서 예루살렘의 회복, 그래서 악을, 적을 제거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재건하는 얘기가 요 B와 B 두 개인데 같은 내용이 이거예요.
5장 1절 4절 보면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나오는데 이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뭘까요? 예, 악을 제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이 다시 공의와 진리로 서게 되는 거죠. 마치 예루살렘의 측량줄이 회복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 율법이 회복되어지고요. 여인과 에바의 내용이 나오는데 에바는 우리나라를 말 같은 거거든요. 이렇게 측량하는 그 쌀이나 이런 걸 되는 그런 건데 여기에 죄를 상징하는 여인을 이 에바에 실어가지고 시날 땅으로 옮겨버려요. 죄가 옮겨가는 거죠. 그래서 열국이 심판되고 죄가 제거되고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모습이 회복되는 얘기가 이렇게 대구를 이루게 되면서 지금 하나님이 바벨론 멸망시키고 페르시아를 세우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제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괴롭혔던 적군도 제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와서 회복하는 그림을 지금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회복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이 C 부분이죠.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있는데요. 더러운 옷을 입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단이 옆에서 막 참수를 해요. 그럴 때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이 여호수아의 더러운 옷을 벗겨주시고 정결한 옷을 입혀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준비되는 거예요. 성전에서 일할. 그리고 4장에 봤더니 등대가 있어요. 예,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성전에 불을 이렇게 보여주는 등대인데 거기에 감람나무가 있어요. 이 감람나무에서 나온 기름으로 등대를 이제 하는 거겠죠. 여기에 나오는 이 등대와 두 감람나무가 누구인가 했더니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그리고 스룹바벨인 거죠. 그래서 이 4장에서는 스룹바벨 앞에서 있는 큰 산이 다 제거되고 깊은 절벽이 계곡이 메어지면서 평지가 되도록 하는 거죠. 하나님은 걸림돌을 제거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 성전에 일할 두 감람나무인 여호수아와 스룹바벨, 특히 이 3장에서는 여호수아 제사장의 거룩함을 회복시켜주는 얘기와 그 앞에 있는 모든 걸림돌을 하나님께서 제거해 주시는 내용. 이게 바로 하나님이 열심을 내서 역사를 회복시켜 주시고 부흥을 시켜주시는 열심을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에 너희들은 하나님의 예언자들의 격려에 따라 성전을 짓고 하나님 나라의 임재 가운데서 회복을 이루라, 이런 메시지가 있는 겁니다.
스가랴서의 메시지 세 번째 보면 하나님의 회복 역사에는 그 백성의 책임이 따릅니다. 중단되었던 성전을 재건해야 돼요. 그리고 그들이 버렸던 하나님의 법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스가랴에서는 학개와 다르게 이 부분에 대한 강조점이 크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들이 지어야 하는 성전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미래의 메시아의 영광이 거할 곳입니다. 그래서 성전, 스룹바벨 성전과 예수 그리스도의 성전에 대한 이야기가 전반부와 후반부에 스가랴에서 얘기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므로 지금 그들이 지어야 될 성전은 그들의 미래를 짓는 것과 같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이 성전을 중심으로 회복이 이루어져야 이 유대인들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 성전의 회복은 그들의 회복이고 유대인들의 회복이고 그들의 사명의 회복이 이루어지는 거고 결국 그것이 열국의 회복으로 연결되어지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7장과 8장의 부분에 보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 뭔지, 그러니까 행위적 금식, 예배 드리면서 굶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 뭐예요? 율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금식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이사야서에서 나왔었던 아주 중요한 메시지이기도 해요. 진실한 재판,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푸는 것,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푸는 것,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궁핍한 자를 압제하지 않은 것, 서로 해하려고 마음을 도모하지 않은 것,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는 것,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게 뭐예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게 바로 율법의 요구이고요. 이게 바로 신약에서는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하는 메시지와 연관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다라는 것, 그것은 이것을 하는 것이다 라고 스가랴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성전인 그리스도인들이 성전됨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성전이잖아요. 공동체가. 공동체가 성전이라면 이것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교회가 성전이 아니라면 건물을 성전이라 부르는데 돈 다 쓰면서 우리들끼리 모여서 예배하는 일에만 열심을 할 것입니다. 자, 스가랴 메시지 네 번째, 성전 재건에 대한 격려와 동시에 메시아가 이루실 영화로운 미래의 통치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9장부터 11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회복을 예언하고 있고요. 여기에 겸손의 왕, 예수 그리스도, 나귀 탄 겸손의 왕 예언이 있죠. 그리고 12장과 14장은 종말과 연결된 메시아 사역을 얘기하고 있고요. 요한계시록의 종말전쟁 있죠. 아마겟돈 전쟁이나 또는 곡과 마곡의 전투. 이 표현은 이제 스가랴서에 나온 표현인데 요한계시록 그대로 쓰고 있죠. 이 전쟁 때 일어나야 될 종말적 전쟁의 메시지가 이 부분에 잘 설명되어져 있습니다. 나중에 여러분들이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공부할 때는 이 부분하고요. 에스겔서 37장, 38장인가요? 요 곡과 마곡의 전투의 부분이 마지막 그 종말전쟁의 이미지로 연결되었다라는 거 좀 기억하시고 요한계시록 보시면 좋겠습니다. 스가랴서 정리할까요? 스가랴서를 통해서 알게 된 하나님의 성품은 무엇입니까? 예, 무엇이에요? 예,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들어오길 원하시는 것, 그것은 이웃사랑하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뭐 이런 것들이죠. 스가랴서 강의를 통해서 알게 된 거 무엇입니까? 한번 정리해 보시고요. 당신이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거룩한 성전이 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이게 이제 신약에서의 스가랴서의 적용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예. 이외에 여러분들이 각자 적용해야 할 내용이 무엇인지, 예. 이웃, 사랑. 그냥 추상적인 게 아니라 지금 당신의 이웃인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에게, 옆집 사람에게, 내 종업원에게, 내 사장님에게, 나의 선생님에게, 나의 제자에게 무엇을 해야 내가 성령의 전인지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부르심과 연관시켜서 적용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